트로트 오디션의 전설 한일가왕전, 그 무대 위를 뜨겁게 달군 톱 세븐의 진짜 이야기가 지금 시작됩니다. 화려한 무대 뒤 그들은 얼마나 부유해졌고 지금 누구보다 성공한 사람은 과연 누구일까요? 지금부터 단순한 순위가 아닌 실질 부와 성공을 기준으로 한 진짜 랭킹이 펼쳐집니다. 절대 끝까지 놓치지 마세요. 마지막 일 위, 상상보다 더 대단할지도 모릅니다. 위치 칠, 별사랑. 트로트계에서 속도보다는 지속을 택한 여자가 있습니다. 그녀의 이름은 바로 별사랑. 한일가왕전 TOP7 중 칠 위라는 타이틀은 수치일 뿐입니다. 별사랑은 지금도 묵묵하게 그리고 성실하게 자신만의 경제 지도를 그리고 있습니다. 그녀의 무기는 단순한 가창력이나 화제성이 아닙니다. 바로 다방면으로 뻗어나가는 활동력과 끈질긴 생존 본능입니다. 라디오부터 시작해 신곡 발매, 지역 행사, 예능 프로그램 출연까지 별사랑은 트로트 산업 속 다양한 수익 구조 안에서 자신의 입지를 굳게 다졌습니다. 대표곡 한 뼘은 온라인에서 소리 없이 입소문을 탔고 그녀가 오랜 기간 진행 중인 라디오 프로그램 별하나 사랑들은 팬들과의 꾸준한 연결 통로로 자리 잡았습니다. 물론 그녀는 대형 씨에프 모델이 아닙니다. 하지만 그녀는 그 누구보다 꾸준한 현장형 수익을 창출하고 있는 예술가입니다. 행사 한 건당 약 백만 일천만 원의 출연료, 일 년에 수십 건에 달하는 무대, 작지만 끈질긴 팬덤, 그녀의 네이버 팬카페는 조용히 하지만 꾸준히 그녀를 밀어주고 있습니다. 수치로 환산된 자산은 약 십억 삼십억 원 수준. 이는 단일 성공보다는 다각화된 생존 전략의 결과물입니다. 별사랑의 가장 큰 강점은 바로 균형 감각입니다. 하나에 치우치지 않고 여러 수입원을 유기적으로 연결해 안정적인 생계를 구축한 아티스트. 그녀의 성공은 씨에프 몇 개 찍고 끝나는 인기와는 결이 다릅니다. 그녀는 자신의 음악을, 자신의 일상을, 자신의 팬들과 함께 지속 가능한 방식으로 확장 중입니다. 스타라기보다는 직업인에 가까운 뮤지션, 하지만 그 안에서 트로트계의 진정한 장인 정신이 느껴집니다. 별사랑은 오늘도 라디오 마이크 앞에 앉아 노래를 부릅니다. 그녀의 부는, 그녀의 명성은, 그리고 그녀의 성공은 느리지만 가장 견고한 방식으로 쌓여가고 있습니다. 위치 육, 마리아, 트로트를 부르는 미국인 가수가 있다면 믿어지시겠습니까? 그 믿기 힘든 현실을 실현시킨 사람이 바로 마리아입니다. 한국말이 서툴지만 트로트에 대한 사랑만큼은 누구보다 진심인 그녀. 한일가왕전 무대에서 그녀는 단순한 외국인 참가자가 아니라 K트로트를 위한 문화적 메신저로 떠올랐습니다. 마리아의 성공은 화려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특별합니다. 광고 하나, 바로 밥순사코케아의 메인 모델이 된 마리아는 자신의 귀여운 이미지와 트로트 감성을 접목시켜 틈새 시장을 정확히 공략했습니다. 이 광고는 단지 수익이 아닌 브랜드 가치의 시작점이었습니다. 그녀는 한미동맹 공식 홍보대사로도 활동 중입니다. 이는 단순한 무대 위 가수를 넘어서 문화 외교의 상징이 되어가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팬카페의 슈퍼마리아는 회원수는 약 삼천 명 정도로 많지 않지만 그 충성도는 다른 누구 못지않습니다. 이들은 마리아가 출연하는 행사마다 찾아가고 소셜미디어에서 그녀를 직접 홍보하며 스스로 마케팅팀이 되어주고 있습니다. 행사 출연료는 건당 칠백만 원, 칠만 천만 원 수준. 그러나 마리아는 그 누구보다 희소한 캐릭터입니다. 미국인 K트로트 가수라는 타이틀은 그녀만의 것입니다. 이 시장에서 경쟁자가 없습니다. 그녀는 지금 자신만의 언어로, 자신만의 무대로 트로트계에서 단 하나뿐인 브랜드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그녀의 자산 규모는 약 십억 천삼십억 원 사이로 추정됩니다. 하지만 숫자보다 중요한 건 그 안에 담긴 스토리의 깊이입니다. 마리아는 트로트를 사랑해서 한국에 왔고 그 사랑을 수익으로, 브랜드로, 문화교류의 연결고리로 바꾸고 있습니다. 진심은 통합니다. 그녀의 음악이, 그녀의 미소가, 그리고 그녀의 이야기 하나하나가 한국 팬들의 가슴속 깊이 새겨지고 있습니다. 마리아. 그녀는 단지 가수가 아닙니다. 그녀는 트로트를 통해 두 나라를 잇는 다리입니다. 위치 오. 박혜신. 어떤 사람은 씨에프를 찍으며 부자가 되고 어떤 사람은 유튜브 수익으로 자산을 불립니다. 하지만 박혜신은 다릅니다. 그녀는 오직 무대에서 몸으로, 목소리로 직접 돈을 벌었습니다. 트로트계에서 블랙펄이라는 별명으로 불리는 그녀. 거칠지만 섬세한 허스키 보이스, 카리스마 넘치는 눈빛. 박혜신은 단숨에 관객의 심장을 장악하는 아티스트입니다. 한일가왕전 TOP7 중 단독 투어나 광고 계약은 없지만 그녀는 가장 안정적인 현장 수익 모델을 가진 인물로 손꼽힙니다. 이천이십사 년, 이천이십오 년 그녀는 충주 다이브 페스티벌, 부곡온천 축제, 그리고 수많은 지역 행사에서 무대를 휩쓸었습니다. 출연료는 건당 약 천삼백만 원에서 천오백만 원 수준, 연간 수십 건을 소화하는 그녀의 베이스는 그 자체로 강력한 캐시 플로우입니다. 어떻게 보면 화려한 단독 콘서트보다 더 현실적이고 더 확실한 돈벌이입니다. 그녀의 자산은 추정 삼십억, 아 육십억 원. 그 숫자는 단순히 공연 수당의 누적이 아닙니다. 그 안엔 이십 년 가까이 현장을 지켜온 진정성이 담겨 있습니다. 팬덤 역시 단단합니다. 네이버 팬카페 혜신누리를 중심으로 박혜신의 공연에는 늘 같은 얼굴의 팬들이 반복해서 나타납니다. 그들은 박혜신의 힘이자 무대의 열기를 만들어주는 동반자입니다. 블랙펄이라는 별명은 단순한 마케팅이 아닙니다. 그녀는 진짜로 어두운 무대 위에서 가장 빛나는 존재입니다. 고정 예능이 없어도 괜찮습니다. 광고가 없어도 상관없습니다. 박혜신에게 성공이란 박수소리와 앵콜 요청, 그리고 관객의 눈물입니다. 그녀는 라이브 퍼포먼스로 부자가 된 사람입니다. 그리고 그 길은 결코 쉽지 않았기에 더 의미 있습니다. 앞으로도 그녀는 축제의 여왕 자리를 지키며 음악으로 무대로 자신의 부와 커리어를 묵묵히 그러나 단단하게 쌓아갈 것입니다. 비지추데르, 린. 한 번의 히트보다 한결같은 품격이 더 중요하다고 믿는 사람. 그 이름은 린. 그녀는 이미 발라드 퀸으로 유명했지만 트로트라는 새로운 장르에 조용히 그리고 품위 있게 들어섰습니다. 한일가왕전에서 보여준 무대는 그녀의 변화를 선언하는 순간이었습니다. 하지만 린은 변화 시대를 택하면서도 자신의 브랜드를 절대 잃지 않았습니다. 그녀의 성공 전략은 바로 프리미엄화였습니다. 이천이십사 년과 이천이십오 년 사이 그녀는 단독 콘서트 투어 Queen of Serenade를 진행했습니다. 서울, 부산, 대전, 대구, 전주 등 모두 대도시, 모두 고급 공연장, 티켓 가격은 R석 기준 십사만 원이 넘었습니다. 그런데도 관객들은 아깝지 않다는 듯 그녀의 무대를 찾았습니다. 왜냐고요? 린은 그 가격을 값어치로 바꿀 줄 아는 몇 안 되는 가수이기 때문입니다. 행사 출연료는 전유진과 동급, 건당 약 이천만 원 이상. 그녀는 씨에프 없이도 브랜드 이미지로 고가 수익을 유지하는 사람입니다. 현역가왕 이후에도 린은 두 개의 길을 동시에 걸었습니다. 트로트 싱글 시네마 천국으로 새로운 장르에 도전하는 동시에 듀엣 앨범 Friendly Person으로 기존 팬들에게 익숙함을 제공했습니다. 바로 이게 린이 성공한 비결입니다. 하나는 새로움, 하나는 익숙함, 두 가지를 모두 품는 투트랙 전략. 팬카페 여린을 사랑하는 사람들은 회원 일만 이천 명 이상, 적지는 않지만 무엇보다 중요한 건 그들은 단단하고 오래된 충성 고객층이라는 점입니다. 린은 폭발적인 성장보다는 지속적인 가치 유지에 더 집중하는 타입입니다. 그녀의 자산은 추정 오십억 원 이상, 한 번의 유행이 아닌 이십 년간 쌓아온 경력과 평판이 만든 숫자입니다. 린은 단지 가수가 아니라 하나의 브랜드입니다. 그녀는 트로트를 통해 자신의 프리미엄 라인을 확장하고 있습니다. 이런 사람이 부자가 되지 않는다면 누가 부자가 되어야 할까요? 린은 오늘도 무대 위에서 조용히 하지만 가장 고급스럽게 성공의 노래를 부르고 있습니다.
위치 삼. 김다현. 그녀는 가장 어렸지만 가장 멀리 내다보는 사람이었습니다. 트로트와 국악 두 장르의 경계를 넘나들며 새로운 길을 개척한 신동 김다현. 한일가왕전에서 당당히 삼 위에 올랐고 그 이후 그녀의 커리어는 마치 설계도를 따라 움직이듯 정교하고 전략적이었습니다. 김다현의 성공은 단지 현재의 인기에서 그치지 않습니다. 그녀는 지금 십 년, 이십 년 후를 바라보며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 중심엔 국악이라는 뿌리, 트로트라는 날개, 그리고 일본 시장이라는 확장 무대가 있습니다. 그녀는 스미다 아이코와 함께 럭키팡팡이라는 듀오를 결성했습니다. 그 프로젝트는 단순한 콜라보가 아니라 일본 진출을 위한 정교한 관문이었습니다. K트로트의 대표 주자로 국경을 넘는 도전, 그 용기와 실행력은 단연 돋보였습니다. 수익 구조 또한 다양합니다. 행사 출연료는 약 천오백만 원에서 이천만 원대, 영동 세계 국악 엑스포 홍보대사로서의 활동, 음원 발매와 오에스티 참여, 그리고 가족 회사에서의 지분 소유까지 그녀는 단순한 아티스트를 넘어 트로트계의 젊은 투자자로 불릴 만합니다. 현재 자산은 약 삼십억 원에서 오십억 원 사이로 추정됩니다. 나이에 비해 믿기 힘든 수치입니다. 하지만 김다현은 늘 자기 몫의 무게를 견딜 준비가 되어 있었습니다. 팬카페 다현이네는 약 일만 구천 명 규모, 중장년층뿐 아니라 젊은 여성, 어린이 팬들까지 다양한 연령대의 사랑을 받는 그녀. 이건 그녀가 음악적 역량뿐 아니라 인간적 매력까지 갖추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대기업 광고는 아직 없지만 그건 전략의 일부일 뿐입니다. 김다현은 지금 자신의 브랜드를 천천히 그리고 단단하게 키우고 있습니다. 장기적으로는 글로벌 콘텐츠 제작, 문화 프로젝트, 심지어는 기획사 운영까지 그녀가 어떤 미래를 만들든 이제 놀랍지 않을 것입니다. 김다현은 오늘도 마치 한편의 설계도처럼 자신의 제국을 조용히 그러나 단단히 완성해 가고 있습니다. 위치 오 마이진. 무명 십 년, 그 시간은 길고 때로는 외로웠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녀의 이름 마이진, 한일가 왕전에서 이 위라는 찬란한 성적을 얻고 나서야 비로소 세상이 그녀의 가치를 알아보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진짜 힘은 그 이후부터였습니다. 마이진의 성공은 팬덤이 만든 기적입니다. 팬카페 블루는 이만 명이 넘는 회원을 보유한 조직적이고 단단한 커뮤니티입니다. 그들은 마이진의 투어 티켓을 순식간에 매진시키고 지하철 광고를 직접 후원하며 에스엔에스에서 자발적으로 마케팅을 펼칩니다. 마이진은 그들을 단순한 팬이 아닌 사업 파트너처럼 대합니다. 그녀의 수익 구조는 놀랍도록 건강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전국 단독 투어 블루밍, 울산, 대구, 고양 등 주요 도시에서 매진 사례를 만들어냈습니다. 음원 앨범 사랑의 리콜, 트로트 감성을 담은 몽당 연필, 모든 콘텐츠가 팬들의 지지를 기반으로 만들어졌고 그 지지는 매출로, 입소문으로, 브랜드 가치로 전환되었습니다. 행사 출연료는 약 천오백만 원에서 이천만 원, 현재 자산은 삼십억 에서 오십억 원 사이로 추정됩니다. 하지만 이 모든 수치는 팬과 함께 만들어낸 숫자라는 점에서 더 특별합니다. 광고는 아직 없습니다. 대기업의 보증은 없지만 그녀에게는 이미 탄탄한 자산 플랫폼이 존재합니다. 그게 바로 팬덤입니다. 팬들은 단순히 그녀를 좋아하는 것이 아니라 그녀의 브랜드를 함께 키우고 함께 소비하고 함께 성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마이진의 진짜 순위는 어쩌면 실질 일 위일지도 모릅니다. 그녀는 사랑받을 자격이 있는 사람이라는 걸 행동으로 증명한 가수입니다. 노래로 위로하고 무대로 감동을 주며 팬들과 함께 걸어가는 길, 그 길 위에서 마이진은 오늘도 팬덤이라는 가장 든든한 자산과 함께 성공을 실현하고 있습니다. 위치 일 전유진, 이름 앞에 어떤 수식어를 붙여도 결코 과하지 않은 사람, 현역가왕 우승, 한일가왕전 최종 일 위, 트로트계가 기다려온 차세대 여왕, 그녀의 이름은 전유진입니다. 많은 스타들이 화려한 조명 아래 데뷔하지만 그들 중 소수만이 진짜 브랜드가 됩니다. 그리고 전유진은 그 브랜드가 된 사람입니다. 그녀의 목소리는 맑고 단단합니다. 그녀의 무대는 담백하지만 깊습니다. 그리고 그녀의 성공은 조용히 그러나 빠르게 업계의 판도를 바꾸고 있습니다. 전유진은 경연에서 받은 스포트라이트를 즉시 경제적 가치로 전환한 뛰어난 전략가이기도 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현역가왕 전국 투어, 케이에스피오 도미를 비롯한 대형 공연장에서 수많은 팬들을 만났습니다. 그 이후 미니앨범 Only You, 싱글 나비야, 그리고 영화 오에스티까지 음반 수익과 저작권료는 지속적인 캐시 플로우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유진의 부의 상징이라 불리는 계약, 전국 체인 외식 브랜드 누리마을 감자탕과의 씨에프 계약은 단순한 광고 모델이 아니라 국민적 호감도를 증명한 신호탄이었습니다. 광고 수익, 행사 출연료, 음반, 방송 출연, 모든 수익 라인이 고르게 작동 중입니다. 행사 출연료는 TOP7 중 최고 등급, 건당 약 이천만 원에서 이천이백만 원 사이. 그녀는 지금 하루 공연 한 번으로 웬만한 직장인의 연봉을 벌 수 있는 위치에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그녀의 팬덤, 다음 팬카페 Only You 약 사천구백 명, 네이버 팬카페 유진가드는 과거 기준 삼만 명 이상이 모였던 최대 규모의 팬 기반 중 하나입니다. 전유진의 팬들은 젊은 세대부터 중장년층까지 다층적인 연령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는 그녀가 단지 트로트 가수에 그치지 않고 국민 아티스트로서 성장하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현재 추정 자산은 오십억 원 이상, 하지만 이 수치는 그녀의 끝이 아니라 이제 시작일 뿐입니다. 그녀는 일본 진출도 염두에 두고 있으며 문화 콘텐츠, 교양 프로그램, 연기 활동 등 확장 가능한 영역이 무궁무진합니다. 단순한 인기나 일회성 성공이 아닙니다. 전유진은 트로트를 중심으로 대한민국 음악산업 전반의 중심축으로 떠오르고 있는 중입니다. 그녀의 강점은 무결점 이미지, 대중적 신뢰도, 그리고 자기 관리력입니다. 이런 사람은 오래 갑니다. 아니, 산업을 바꿉니다. 전유진은 단지 가장 부자인 트로트 가수가 아닙니다. 그녀는 트로트를 가장 고급스럽고 가장 젊고 가장 주류적인 장르로 이끄는 얼굴입니다. 그리고 그녀의 이야기는 지금 이 순간에도 계속 쓰이고 있습니다. 그들은 단순한 가수가 아닙니다. 각자의 방식으로 부와 명예, 그리고 새로운 트로트 역사를 써내려가는 주인공들입니다. 당신이 생각하는 진짜 일 위는 누구인가요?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세요. 영상이 유익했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다음 이야기에서는 TOP7, 그 이후의 변화까지 깊이 있게 다뤄드릴게요. 기대해주세요.